쉽게 말해서 갯돈을 받을 때가 돼서 갯돈을 받으려고 보니 개주가 갯돈으로 노름을 하면서 충당해오다가 다 잃어버리면서 갯돈을 받을 수 없는 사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 쉬운 정보, 유익한 정보 전달하는 코인 상담소의 친절한 상담원 김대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바이낸스 루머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안정성을 증명하고자 바이낸스 필두로 진행된 거래소들의 준비금 증명에도 각국의 회계감사까지 이어지면서 거래소들의 재무구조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되고 있어 한동안은 변동폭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리스크 관리를 통한 현명한 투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사태 이전에 다뤘던 에프티엑스 사태를 최종 정리하면서 배워야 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무료 링크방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 에프티엑스 파산과 함께 꾸준히 다뤄오던 에프티엑스 사태를 십일월 십오일에 최종 정리해서 업로드했었습니다. 우측 상단 배너를 통해서 다시 시청 가능하고요. 오늘은 십오일 영상에 이어서 바이낸스 사태까지 이어지고 있는 지금 사태에 대해서 짚어보고 우리가 배워야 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는 바이낸스 루머에서 다뤘던 타임라인대로 바이낸스를 필두로 거래소들이 준비금 증명을 하면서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신뢰도 올리기에 나섰으나 각국에서는 주요 거래소들을 대상으로 회계감사를 실시하였고 이 과정에서 바이낸스 측 준비금 증명에 이상이 감지되면서 현재까지 시장에 대한 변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를 간단하게 정리해본다라고 하면 원칙상으로는 거래소가 투자를 하거나 운영을 할 때에는 고객들에게 지급될 자금을 이용하지 않고 거래소 이용 수수료나 기타 광고료 등의 수익을 통해서 운영을 해야 하는데 에프티엑스의 씨이오였던 에스비에프는 고객의 투자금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고 메꾸는 방식의 자금 횡령을 일삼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시장 하락이 나오면서 투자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이 사태가 밝혀지면서 재무구조상의 문제가 드러나고 결국 뱅크런 사태로 자금 인출이 이어지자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는 바이낸스 재무구조 관련 루머까지 흘러나오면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갯돈을 받을 때가 돼서 갯돈을 받으려고 보니 개주가 갯돈으로 노름을 하면서 충당해오다가 다 잃어버리면서 갯돈을 받을 수 없는 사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에프티엑스 사태로 배울 수 있는 점은 에프티엑스의 경우 바이낸스를 제외하면 거의 최대 규모의 글로벌 거래소였습니다. 이런 거래소조차도 제대로 된 재무구조를 갖추지 못해서 무너지는 모습을 통해 코인판에는 무슨 일이든지 벌어질 수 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이 없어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난 역사를 볼 때 주식시장에서도 리먼 사태, 엔론 사태 등의 각종 이슈 속에서도 규칙과 법이 생기고 거래소 스스로의 자족능력도 생기면서 오히려 더 단단하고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들이 되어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단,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 쏟아지고 있는 바이낸스에 대한 루머, 뉴스들에서 볼 수 있듯 한동안은 거래소에 대한 투명성과 안정성을 위한 전 세계 각국의 제재와 정책들이 이어질 것이고, 거래소 자체적으로도 살아남기 위해서 자정 노력들이 더해지면서 다양한 상황이 벌어질 것이고, 그때마다 시장은 크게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맞물려 미국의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발표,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등 다양한 외부 요인까지 겹친다면 그 폭은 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요. 이러한 상황들을 빠르게 파악하고 여론을 조성할 수 있는 고래들 사이에서 개미 투자자들은 보다 보수적인 관점으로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하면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위기는 곧 기회이기에 낮은 금액에서 좋은 종목을 담을 기회는 맞습니다. 큰 변동폭을 이용한 선물 거래도 수익을 내기에는 좋습니다. 우리가 만약 인생 이 회차의 진도준인 경우에는 쉬운 장이겠지만 일 회차인 윤현우인 우리에게는 보다 보수적이고 냉철한 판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함께 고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면서 궁금한 점은 아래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코인상담소의 김대리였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